안녕하세요. 로한 유튜브의 로한입니다. 오늘은 심심할 때 할만한 무료 에프피에스 게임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프랑크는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일 얀드산드테면에서 개발된 인터넷 에프피에스 게임입니다. 한글 지원은 아쉽게도 되지 않습니다. 그래도 인터넷 게임이라 다운로드를 하지 않아도 할 수 있어서 좋고 친구들하고 커스텀 플레이로 같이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인터넷 게임이다 보니까 그래픽 자체가 단순한 것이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그런 것에 상관없으시면 재밌게 플레이 하실 수 있습니다. 카운터 스트라이크 글로벌 오펜시브는 이천십이 년 팔월 이십일일에 밸브 코퍼레이션에서 출시되었습니다. 한글 지원은 되고요. 이 게임은 에프피에스 게임의 근본적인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또 간단한 킬링 타임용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핵이 너무 많아서 게임 플레이를 하는데 영향을 끼칠 수 있고 달리기 기능이 없어서 답답한 경우가 많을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옛날에 근본적인 에프피에스 게임을 즐기실 거면 이 게임을 추천합니다. 배틀그라운드는 이천십육 년 칠월 삼십일 크래프톤에서 개발된 배틀로얄 게임입니다. 한글 지원은 가능하고요. 백 명이 한 경기장에서 최후의 한 명이 남을 때까지 싸우는 배틀로얄 게임입니다. 그리고 최근 무료화가 되면서 배틀그라운드의 유저가 늘어났습니다. 하지만 핵쟁이가 난무하고 매칭이 초보자와 고수가 같이 잡히는 경우도 있어서 힘든 사람도 있습니다. 하지만 나는 어려운 거 좋아한다, 현실적인 반동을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게임을 플레이해도 상관이 없습니다. 이렇게 심심할 때 할만한 무료 에프피에스 게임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